2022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먼저 기원합니다. 작년에도 그리했듯이 새해 첫 주에는 저희 교회의 표어를 소개하고 그에 어울리는 말씀을 전합니다. 올해 길 위의 교회의 표어는 주보를 참고하셔도 됩니다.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하박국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죠. 환란했다가 지나가고 어서 속히 옛날 가장 강대했던 부흥의 때죠. 다윗 시대와 솔로몬 시대의 부흥의 때와 같이 회복케 하여 달라는 강한 소망을 나타내는 선지자의 기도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나라 그리고 백성들의 신앙을 회복케 하는 그것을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여기에 시편 85편 6절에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라는 마음도 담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나라와 민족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들의 신앙과 영적인 회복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부흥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부흥과 관련된 말씀들을 일정 기간 시리즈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작년 한 해 둘째 주부터 새롭게 읽는 다윗 이야기 시리즈를 했습니다. 둘째 주부터 6월 마지막 주까지 거의 반년에 걸쳐서 24회에 이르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흥 시리즈는 그 정도까지 길어질 건 아니고요. 하여튼 일단 10회는 좀 넘어갈 것 같습니다. 10번 정도는. 하여튼 진행되면서 우리가 확인을 했으면 합니다. 부흥이 먼저 오늘날 이 시대에 부흥이 왜 필요한가 하는 것과 부흥이 일어나기 위한 이 분위기, 전제 조건들, 이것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부흥이 일어나려면 나라나 사회나 교회 안에서 그런 분위기 조짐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어떠한 것들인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환경이 어떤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교회가 세상 속에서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러다 보니 더욱더 죄악 속으로 깊이 빠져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형편은 아닐지라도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보다 훨씬 빨리 이 흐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970년대 중반부터 약 10년 정도 동안에 미국에서 임신 중절로 태중에서 죽은 아이의 수가 히틀러가 유대인들 학살한 게 약 600만이 넘습니다. 그런데 약 10여 년 동안에 임신 중절로 죽은 아이, 태아의 수가 약 1,500만 명 정도가 되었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우리나라도 엄청나게 많이 태중에서 죽어갑니다, 아이들이. 벌써 수십 년 전에 미국은 이래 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사회에 얼마나 많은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TV를 켜서 뉴스를 들어보면 압니다. 살인, 어린이 학대, 정치인들의 부패, 청소년들의 범죄 등 많은 일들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망할 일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아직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어둠이 깊어질수록 아침이 가까이 오듯이 죄악이 가득한 곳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곳에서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 회복, 즉 부흥을 하기에 적절한 조건들을 만나게 되면은 부흥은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오늘날 영적 부흥, 영적 회복과 부흥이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지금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민족의 회복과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말입니다. 또한 부흥의 전제들도 있습니다. 이 월터 카이저라는 신학자가 많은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것을 추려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흥이라는 것은 교회가 영적인 것들에 대한 갈급함이 심각하게 쇠퇴했을 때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일들 가운데 겪는 이 도덕과 정의를 위해 싸우는 일들이 그 사회 속에서 심각하게 쇠퇴하는 것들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도덕적으로 깨어있고 이럴 때 부흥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정반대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부흥은 성경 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표준, 기준들을 모를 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진실되고 바르고 의롭고 아름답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그 근거로 제시된 그 표준들을 선포하고 알리는 일에 전혀 신경 쓰지 않을 때, 그때 부흥이 일어날 수 있는 분위기가 갖춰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소금과 빛의 기능을 상실하고 멈춰버릴 때, 사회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주어진 척도에 의해 이 심판받는 자리에서 아무런 원칙이나 목적 없이 버려지게 됩니다. 소금이 맛을 잃을 때 버려지듯이 그때, 그리고 필연적으로 사악함 가운데로 아무런 대비책 없이 버려질 때, 그때가 부흥이 일어날 분위기다, 이 말입니다. 이 사악함이라는 것은 잡초처럼 자라나고 다가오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 대한 이 확실성과 이 두려움을 경고하거나 주장하는 목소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악한 걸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경고하고 파수꾼처럼 알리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소리조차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 순종에 계속되는 결핍, 하나님께 그리스도인들이 순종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부흥의 필요성에 대한 기초적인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 속에 뿐만이 아니고 교회 자체 안에서 일어나는 이 숨길 수 없는 타락의 징조들이 더욱더 골치 아픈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는 지금 우리 시대, 옛날보다는 우리 시대에 더 널리 발생하고 있는 거죠. 세상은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가장 사악한 악한 사람이 회개함으로써 그것으로부터 돌아설 수 있었던 이 죄악들을 이제는 버젓이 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욱이 똑같은 이 죄의 명목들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성도들이 근친상간, 임신중절, 동성애, 고용주나 관청을 속이는 일, 부도덕 등과 같은 이 거침돌이, 걸림돌이 되는 이 죄악 속으로 빠져들 때 확실히 부흥이 필요하고 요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부흥은 또한 이 고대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우상숭배를 하면서 행했던 것처럼 모든 종류의 이 환락, 하나님의 집을 멀리 떠나서 휴가나 레저를 위해서 그칠 줄 모르는 이 욕망, 이러한 것에 성도들이 사로잡힘으로써 우리 마음에 이 세상에 세속된 것들에 의해서 잠식될 때, 그때 부흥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 볼 수 있었던 이 잘못된 이 표적들, 이러한 것들은 사소한 일이나 혹은 중대한 문제를 다루는 중에 있어서 교회 안에서 이 분쟁의 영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분당을 짓고 시기하고 동료 신자들과의 알력이 생기고 이 쑥덕거리는 일들이 일어나고 다른 교단이나 이 교회 기구에 대한 이 비방 등이 바로 부흥의 절대적인 필요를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흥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흥의 정의를 살펴보기 전에 일반 신앙인들이 부흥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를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스테픈 올포드라는 자는 이 부흥을 하나님의 주권적 행위로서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당신의 이 타락한 백성들을 회개하고 회개시키고 믿음을 주시고 순종으로 회복시키는 것이다 하고 정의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부흥사인 찰스 피니는 교회가 타락한 상태에 빠져 있음을 전제로 하고 교회를 그 타락으로부터 돌이키게 하고 죄인들을 회심시키는 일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다 하고 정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오트레이라는 사람은 부흥은 이미 생명을 소유했던 사람을 다시 소생시키는 일이다 얘기합니다. 이것은 타락의 상태에 있는 영적인 삶을 다시 살리는 일이다 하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부흥에 대한 가장 간결한 정의로 이 에드윈 오르가 얘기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주의 앞으로부터 유쾌하게 되는 날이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성경의 의미들도 담고 있는 거죠. 여기에 오늘 본문이 아닌 다른 성경에서 부흥에 대해서 정의하는 걸 하나 알려드리자면 잘 아시는 이 호세아 선지자가 전하는 부흥에 대한 겁니다. 그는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이 부흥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은 잘 일구어진 이 옥토로서 풍요한 수확을 거둘 수 있는 땅이었다가 이전에는 지금은 굳어지고 잡초와 그 외 잡다한 걸로 무성해져 가지고 농부를 슬프게 만드는 이 쓸모없이 되어버린 이 땅을 다시 갈아엎는 일이 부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 이거에 빗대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부흥에 대한 이 많은 정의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7장 이 14절을 부흥의 정의에 대한 가장 중요한 본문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걸 우리가 읽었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자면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 구절에는 부흥의 주체들이 언급되고 있고요. 부흥을 위한 네 가지 조건들이 나열되고 있고, 그리고 부흥의 세 가지 약속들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흥의 주체들에 대한 겁니다. 당연히 주체가 있어야 되죠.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은 얼마 전 완성된 성전을 봉헌하기 위해서 기도를 솔로몬이 드렸습니다. 아주 길게 드렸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들은 우리가 6장에 나옵니다. 이 하나님께 드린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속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참된 부흥을 위한 기초와 형식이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먼저 이 말씀에서 우리는 부흥의 주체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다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굽니까? 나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다 이래 말씀하고 있죠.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다 이래 말씀드렸죠. 솔로몬이 기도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스라엘을 주의 백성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6장에 6번에 걸쳐서 솔로몬이 봉헌식 때 기도하면서 이스라엘을 주의 백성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여호와께서는 내 백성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그 자기 백성이 거주하는 성읍들, 그리고 성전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함하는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라는 게 그런 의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적 유대관계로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다. 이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걸 기초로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믿음으로 행할 때 모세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땅의 모든 백성들이 네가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신이나 사람의 이름으로 불린다는 것은 그 사람이 신이 어마어마한 능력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분의 이름으로 불릴 때 그 불리는 자가 그분의 소유고 그분의 보호 아래 있으니까 다른 자들이 그 이름으로 불릴 때 보고 두려워한다는 얘기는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어떠한 역사들을 일으키는가를 주변 민족들이 다 보았다는 얘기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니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여호와 신이 우리를 전멸시킬 것이다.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 백성들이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그런 나라가 아니라, 민족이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위대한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뜻이 담겨 있거든요. 반대로 믿음이 없는 자들은 주의 이름으로 불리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적용이 됐죠. 그러나 오늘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왜요? 우리 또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역대하 7장 14절은 역대하서에 나타나는 이 유다 왕국의 다윗 왕조죠. 다윗 왕조에서 중요한 5명의 왕으로부터 나타나고 있는 부흥을 위한 4가지 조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왕들이 누구냐면요, 르호보암, 아사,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이렇게 다섯 왕입니다. 역대하 11장부터 35장에 걸쳐 쭉 나타납니다. 역대하서가 총 36장까지 있습니다. 그 중에 이 5명의 왕에 대한 부흥과 관련된 기사가 15장에 이릅니다. 상당히 많이 기록이 돼 있죠. 왕들이 5명밖에 없습니까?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36장 걸쳐 기록된 것 중에 이 5명의 왕에 대한 기록이 15장에 걸쳐서 일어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이들의 통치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이 부흥 안에서 이끌어 가심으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를 보시면은 뭐냐면은 스스로 겸비하라, 내 얼굴을 찾아라, 기도하라, 악한 길에서 떠나라 이겁니다. 이러한 것들이 뭐냐면은 이 외적인 의식주의 혹은 율법주의를 넘어서는 행위들입니다. 가식적인 그런 것이 담겨 있지 않다 이 말입니다. 첫째로 보시면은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살펴볼 겁니다. 이 르호보암 왕과 관련되어 있는 것, 르호보암 왕과 요시야 왕과 관련된 겁니다. 스스로 겸비하는 겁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은 죄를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해야 된다는 걸 인식하는 것이 스스로 겸비하는 겁니다. 둘째는 여호사밧 왕과 관련돼 있는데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우리가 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요청하는 겁니다. 나아가서. 당연하지 않느냐 이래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이스라엘 역사를 보십시오. 나라와 민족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찾았던 왕도 있는 반면에 이방 민족들을 찾아가지고 이집트를 찾는다든지 다른 나라의 군사적인 요청을 하는 왕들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찾는 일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얘기입니다. 이 기도하는 것. 도움이 필요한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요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겁니다. 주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예배하는 겁니다. 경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이게 얼굴을 찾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겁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것은 삶의 변화에서 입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겁니다. 결국 죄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회개하는 겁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겁니다. 이러한 네 가지 부흥의 요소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부흥의 요소들을 갖출 때 세 가지 약속들이 주어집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십니다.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 때 드린 기도를 보십시오. 둘째, 그들의 죄를 사해 줍니다. 이 두 가지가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 때 하나님께 기도드린 내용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성취시켜 주신다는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철저히 언약 가운데서 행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한 가지만 그 기도드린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한 5가지 정도를 솔로몬이 그 기도를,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는데요. 역대하 6장 21절 하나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이곳은 성전이죠. 하나님의 집. 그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린 겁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대로 또 이 네 가지 요소를 갖추고 하나님 앞에 보이게 되면. 세 번째 약속이 뭐냐면 그들의 땅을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죄는 백성들이 지었는데 왜 땅을 고쳐주나 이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들 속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일일 수 있겠지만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은 땅에 재앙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는 이 재앙의 땅을 치료하는 것으로 회복된다 이 말입니다. 이 농경사회에서 땅이 재앙을 얻으면 농사 지으면 아무것도 결실을 못 얻는 거죠. 그럼 굶어 죽는 겁니다. 왜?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늘을 닫아버리면은 아무리 농사 지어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사사기서를 우리가 보았잖아요. 열심히 농사 짓는데 추수 때가 되면 이방민족이 쳐들어와가 싹 쓸어가 버립니다. 그럼 결실을 못 맺는 거죠. 이런 일들이 생기는데 땅을 고쳐주신다는 것은 그런 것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땅을 회복시킴으로써 결실을 맺을 수 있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죄를 통해서 일어나는 환경, 우리 삶의 터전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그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회개할 때는 우리의 환경이 회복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코로나 시대에 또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올해 부흥에 대해서 살펴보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동기부여를 위해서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우리가 부흥은 지금 성경에 기록된 것을 살펴볼 겁니다. 교회 역사 속에서 일어난 부흥을 살펴보는 게 아니고요. 성경에 기록된 부흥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이를 통해서 오늘날 성도들 안에 부흥에 대한 열망을 갖게 하기 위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부흥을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시는가에 대해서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 사무엘 선지자 시대에 미스바에서처럼 하나님께서는 부흥을 위해서 국가적인 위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사무엘상 7장 3절로 14절 보십시오. 국가적인 위기에 처했을 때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하게 합니다. 회개하게 합니다. 우리가 미스바 운동, 미스바 기도 운동 이런 거 많이 하죠. 국가적인 위기에 처함으로써 백성들을 깨우치는 거죠. 이것을 봄으로써 오늘날 한국 사회 속에서도 국가적인 위기나 교회적인 전체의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가 아, 이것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인갑다. 부흥을 위해 사용하시는 방법으로 생각하시면 그에 대해서 올바로 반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엘리야 시대에는 3년간의 가뭄을 사용했습니다. 3년 반이라고 하기도 하죠. 하나님이 사용하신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자는 얘기죠. 그럼 오늘날 같으면 우리가 지금 심각하게 느끼고 있는 게 전 국민이, 전 세계가 느끼는 게 코로나 팬데믹 상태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벌써 2년째, 3년째 맞이하고 있는데 달라진 게 있느냐? 달라진 게 없다 그러면은 반응을 제대로 못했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면 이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생각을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교회가, 세상은 생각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대응하고 있느냐, 그겁니다. 만약에 우리의 이 부흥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그러한 상황이라면 부흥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흥의 조건들, 그러한 것들을 제대로 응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는 거죠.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면은 참 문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것이 교회가 깨달을 수 있도록 변화가 일어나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부흥에 사용하시는 사람들의 유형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자들 보시면은 우리와 같이 욕망을 가지기도 하고요. 공포를 느끼는 자도 있었습니다. 선지자들 중에. 그 다음에 성공의 열망을 가지고 있는 자도 있습니다. 우리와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대신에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경외심을 가졌습니다. 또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위대한 사역을 위해 하나님께 쓰임받기 전에 그들은 기도의 학교에서 기도를 배운 자들입니다.
이들에게서 이러한 것들을 배우기 위해서 또한 우리도 부흥에 대해서 살펴봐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네 번째, 그럼 어떻게 우리의 부흥을 준비할 것인가를 배울 수 있는 겁니다. 알아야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그 한 가지가 오늘 본문 역대하 7장 14절에서 부흥의 네 가지 조건입니다. 이걸 알고 이대로 실천하는 거다는 얘기입니다. 부흥을 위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회개, 기도, 하나님 말씀의 올바른 선포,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아래서 겸손해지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꾸준히 찾는 것 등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마지막 다섯 번째, 준비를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실 때 이를 알고 받아들이기 위한 올바른 준비를 갖춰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부흥에 대해 살펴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왔는데 준비가 안 됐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이러한 상황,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부흥의 때가 도래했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에 대해서 준비를 갖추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한 것을 위해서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흥이 필요합니다. 나라와 민족의 회복과 교회의 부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면은 부흥을 위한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앞으로 살펴볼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이 무엇인가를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하여 올 한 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부흥의 은혜를 베푸셔서 나라와 민족 그리고 교회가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